이게 조개 이름이 뭐예요?
백합.
백합? 백합꽃?
<laughs> 예.
냉동실에 있는 칼국수를 렌지에 일단 녹였어요. 군침이 막 돈다. <laughs> 난리 난다, 난리 나.
이거
여기에 칼국수를 끓일 거예요. 양념장 만들죠?
뻑뻑한 것 같아도 조금 간장에 야채 짠 거에 녹아가지고 물이, 물이 생겨요.
먹을 만큼 하죠.
이건 너무 떡이래. 다 먹어요, 이제. 입맛이야.
칼국수가 양 많아도 넣으면 더 맛있어.
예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먹시더입니다. 오늘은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 저녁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인근에 있는 골프장 일 호집 내외분이 저희 가족한테 백합하고 고추하고 여러 가지를 주셨어요. 그래서 이 백합은 칼국수로 먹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제 아내가 칼국수를 만들었습니다. 저는 먹기만 할 겁니다. 여러분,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
음.
네, 억지로 팔 킬로그램 뺐는데
아이, 안 돼. 이거, 이 한 냄비 다 먹어요.
몸무게 억지로 팔 킬로그램 낮췄는데
이, 이 백합 국물을 먹어야죠. 예.
억지로 억, 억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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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국물 한번 먹어볼까?
음.
여러분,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
아, 국물이 짜진 않네요.
예. 예, 예, 앉아요. 담배.
여보한테 딱 맞겠고 나한테는 약간 싱겁고 그러네.
예, 예, 그리 양념장 나요. 담백하죠? 그냥.
아, 좋아요. 좋아.
아유, 국물이 진짜, 국물이 보해가 백합이라 하는가?
좋았다. 회장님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거 진짜 되게 뭐 그런 거 먹는데 그 맛이죠?
야,
와, 국수.
쫄깃쫄깃하다.
예? 그렇죠?
음, 진짜 맛있네.
예. 음.
이러면 칼국수 못 먹는 거 아니라.
음.
<laughs> 이거 다. <laughs>
음. 해물 칼국수는 이런 조개를 그냥 같이 떠주죠.
음, 우리는 빨아 먹어야 돼.
음, 음, 맛있다.
일 호집 회장님은 왜 일 호집이냐면 예천 한맥 골프장에
주택 일 호로.
단독주택 그 입주 일 호로 들어오신 분 내, 내외입니다. 그래서 부르기 쉽게 일 호집이랍니다.
음, 진짜,
아유, 너무 간간하게 맛있네.
예. 삼삼하네, 그죠?
그리고 여기는 저게 모래가 없네.
머리를 다 해감시켰나 보죠. 음. 잡수시라고? <laughs> 예? 음.
<laughs> 요래 내려가니까 짭조름하게 근데 따끔따끔하네.
뭐부터, <laughs> 뭐부터 먹죠?
면도 인데가.
국수도 먹어야 되고, 김치하고, 그죠?
음. 파김치.
음. 칼국수는 다른 반찬도 필요 없어, 그죠?
요즘 이러면 전에는 그냥 뭐 양념장하고 바로 그냥 먹었지 뭐.
음. 식은 밥 어정쩡하게 있으면 뭐 그거 하고, 그죠?
음.
지금 자꾸 먹으면 어떡해요?
<laughs> 네, 맞아요. 진짜 어떻게 해요? 국수도 맛있죠?
음.
음. 음. 그럼 내일 아침에 또 먹으면 돼.
아유. 우리 클 때는 칼국수, 국수, 우리 향 꽂아도 아침에 먹었어.
네, 그럼요. 이렇게 양념장 넣고 숟가락으로 <laughs> 뚝뚝 깨 먹었잖아요, 그죠?
간장. 응. 응. 어? 내만 그런 줄 알았더만.
예. 예.
찬장이라고 있었어, 거기에.
예.
그거 보면, 눈 퍼놨는 거.
예.
응? 그거 수제비 나간 거.
응. 그래도 그 시절에 방에 그런 거 두진 않고 부엌에 두는데, 그나마 찬장에는 지가 안 들어갔어, 그죠?
응. 응. 쉬기는 했어. 어쩌다 보면.
음, 시지.
두 그릇, 배부른데, 지금.
음.
<laughs> 더워. 이게 뱃속에 들어가니까 덥다.
뜨거운 거래, 그렇죠?
음.
입맛은 세 그릇도 먹겠죠?
음. 더 먹을까?
네. 먹어요. 두 그릇째가 더 맛있죠? <laughs>
뭐, 이거 뭐, 입에 걸리는 건 뭔데? 조개라?
조개를.
이거 지금이라도 내가 근데 뻑뻑해지잖아. 안 그런가?
음, 그렇게 많이 그렇진 않지. 또 초벌 삶아가.
음.
배부르다고 날 원망하지 마세요. <laughs>
아, 어우, 덥다, 덥다. 아이고, 더워요.
음, 됐다. 음, 이거 진짜 맛있게 먹네. 음, 국수 건더기. 우리 뭐 이거 만화가 걱정했더니 뭐 걱정할 게 없네요. <laughs> 국수 없어. 다 먹었어.
아, 덥습니다, 여러분. 더워요. 많이 먹어가지고 부담되가 더울 수도 있고, 뜨거워 뭐 더울 수도 있고.
벌써 배부른데도 이래 욕심이.
미끄리하게 잘 넘어갑니다.
<laughs>
아,
이제 주변 간이신 거 간을 더 하는 게 맞네. 그죠? 밑간이. 난 조개가 짧게 알았더니 얘는 삼삼하네요.
음. 건더기 다 건졌어요. 없네.
없어요.
없다. 국물밖에 없네. 안 해요. 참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밤에 또 뵐게요. 고맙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이건 다 먹자면 시간 좀 걸리겠네.